안녕하세요, AppleTree입니다. 또 한 달이 지나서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삼월 초에 목감기가 걸려 영상 업로드가 조금 늦어졌습니다. 이월 달에도 여느 달처럼 배달 투잡을 하면서 빚을 상환하였습니다. 다만 설 연휴 이후 이월부터 비수기로 접어들면서 일월 백팔십만 원의 배달 투잡 수입에 비해서 이월엔 수입이 뚝 떨어져서 백십만 원밖에 수입을 올리지 못하였습니다. 한 달 투잡 수입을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수준으로 예상치를 잡고 생활하고 있었기 때문에 백오십만 원 미만 수입이 예상되면 심적으로 조급해져서 저 자신을 몰아세웠습니다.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생에 있어서 길흉화복은 항상 바뀌어 미리 헤아릴 수가 없다는 새옹지마라는 뜻처럼 지금 뭔가 일이 계획대로 되지 않아 힘들 때도 있고 예상치 못하게 일이 잘 풀릴 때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배달 수입이 얼마든 금액에 연연하지 않고 이번 달도 사고 없이 안전하게 한 달이 지나가서 다행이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해봅니다. 이월 수입 지출 내역을 정리해보자면 삼백이십만 원 본업 수입에 백십만 원 투잡 수입, 총 사백삼십만 원 수입에 백이십만 원 지출을 해서 삼백십삼만 원 상환을 하였습니다. 이번 달에도 지출이 많았는데 이월 배달업계가 전반적으로 비수기다 보니 이때가 기회다 싶어서 지인들과의 약속을 많이 잡아 매입은 줄고 지출은 늘었던 한 달이었습니다. 삼월 봄이었습니다. 아직 남은 빚을 보고 있자면 봄에 설레는 것도 사치라고 생각되기도 합니다. 그래도 힘들고 잔혹했던 작년 이십이 년 삼월을 겪었고 그동안 열심히 달려왔기 때문에 이번 봄엔 포근함을 좀 느껴줘도 되지 않을까 긍정적으로 생각해봅니다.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이월 고생 많으셨고 다가온 삼월 포근한 한 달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 달에 상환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